보내는 즐거운 하루입니다. 오늘 이어서 시작할게요. 오늘 땅도 조금 넓힌 다음에 집도 조금 한 두 가구 정도 질 거예요. 자, 오! 땅도 한 두 칸만 더 넓힐게요. 아, 잠깐만, 잠을 자야 되네? 끼요, 자! 이거 그냥 조작하는 방식이 꽤 까다롭네요. 자, 그럼 계속해서 하늘섬 만들고 오겠습니다. 지금이 파트 3거든요. 그 이후로부터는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 생각입니다. 어디 갔어? 잠깐만. 아니, 잃어버리면 안 되는데? 어디 간 거야? 그림자 있었는데? 일단 올라가 봐. 뭐야? 왜 아무것도 없나? 근데? 여기 요쯤에 지었는데? 뭐지? 뭐야? 나 길 잃었어? 뭐야, 나 진짜 길 잃은 거야? 잠깐만. 잠깐만, 빨리 가. 진짜 길 잃었어, 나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? 하늘섬이라도 찾아야 되는데? 뭐지? 나 뭐야? 잠깐만. 잠시만요. 잠깐만, 뭐야? 다시 들어갈게요. 진짜 이거 이상해. 왜 이런 거야, 나? 나 길치인가?
제발. 어? 뭐야? 롤코 세상 왔는데? 오긴 했어, 일단. 뭐냐? 뭐야, 하늘섬 다 어디 갔어? 야? 잠깐만. 다시 들어가. 뭐야, 나 아예 시작인 거야? 뭐야? 이거 뭐야? 나 진짜 마인크래프트 다시 시작해야 돼? 월드 만든 적 없는데? 여기? 아닌데? 뭐야? 어디 갔어? 왜 이런 거야? 여러분들 이거 혹시 뭐죠? 아예 내 건축물이 다 사라졌어. 뭐야? 쭉 가볼까? 아니다, 나침반. 나침반. 쭉? 이쪽으로 가는데 이쪽? 오! 와, 진짜 다시 시작할 뻔했네. 휴, 살았다. 나 진짜 죽다 살아났네. 와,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저거 아니야? 뭐 있는데? 아니, 구름이었잖아. 저쪽?
이쯤에서 내가 스폰했다는 건데? 여기, 그래. 그래도 내가 잘 엄청 열심히 만들었던 건축물은 그래도 있긴 해. <coughs> 하늘섬 없는데? 뭐야? 여러분! 하늘섬이 없어. 하늘섬 어디 갔어? 야, 잠깐만. 이 집은 있는데 아이, 정말. 여기? 저거야? 뭐야, 저거 집이잖아. 분명 스폰 지점은 여긴데. 뭐냐? 뭐야? 여러분들 이거 버그인가요? 분명 하늘색, 아니야, 하늘섬. 하늘섬 여기 어딘가 아닌가? 아, 저쪽인가? 아, 그래, 저쪽쯤이었던 것 같은데. 여기 어딘가인 건 확실해. 저기. 요거. 뭐야, 하늘섬 잘 있는 거야? 잠깐만, 잠깐만. 잘 안 보니까 내려가자. 와, 놀래라. 와, 진짜 놀랐다. 찾느라 분량 많았어.